자, 십오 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눌러서 편집기 누르시고, 자, 처음에 분수로 하시면 되겠죠, 그쵸? 분수 누르시고, 그 다음에 C, 그 다음에 탭 눌러서 아래로 내리시고요. 하실 때 대문자, 소문자도 잘 구분하셔서 하셔야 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게 근호라고 하는데요. 여기 있습니다. 여기요. 보이시죠, 그쵸? 자, 누르시고 A를 쓰시고, 여기 조그만데 삼도 써야 되겠죠, 그쵸? 여기는 자, 클릭하셔서 삼 쓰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탭 누르고 탭, 그 다음에 한 번 더, 아, 탭 다 됐나요? 자, 더하기 빼기 있네요, 그쵸? 더하기 빼기 눌러주시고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근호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B 쓰시고, 여기다는 자, 삼 쓰시면 되겠죠, 그쵸? 이렇게, 아이고, 잘 찍고 하셔야 되겠죠, 그쵸? 여기다가 삼 이렇게 탭 누르고 탭 한 번 더 눌러서 이렇게 빼주시고요. 자, 여기 는, 는을 쓰시면 되겠죠, 그쵸? 는 쓰시고, 요것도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분수 모양이죠, 그쵸? 분수. 자, 분수 눌러주시고 요거를 다 쓰시면 돼요, 그쵸? C 누르고 가로는 키보드에 있는 거 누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자, 근호 누르시고 A의 제곱, A 쓰시고 위첨자 제곱, 그 다음에 여기다도 써주셔, 써주셔야 되겠죠, 그쵸? 여기 삼이요. 이렇게, 그쵸? 네, 탭 누르고, 자, 빼기 더하기네, 그쵸? 여기 눌러서 빼기 더하기 하시고, 그 다음에 또 근호 누르시고, 자, A, B 쓰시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여기다는 또 눌러서 삼 쓰시고, 탭, 탭, 그 다음에 또 더하기 있죠, 그쵸? 더하기 하시고 또 근호 누르시고 B의 제곱, B의 위첨자 제곱, 여기다는 또 요 삼을 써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이제 분모를 한번 써볼까요? 분모는 뭐 간단하니까 A, 어, 더하기 빼기니까 여기서 더하기 빼기, 그 다음에 B 써주시면 되겠네요. 자, 다 입력이 됐죠, 그쵸? 그 다음에 다 했으면은 넣기 단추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네요, 그쵸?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자, 십육 번 가볼게요. 자, 수식 편집기 누르시고 좀 내려볼까요? 십육 번 요거죠, 그쵸? 자, 요 선분 표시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. 요거요. 자, 여기 눌러서 아까도 많이 해봤죠? 여기 누르시고 대문자로 A, B, 자, B 이렇게 쓰시고, 그 다음에 탭 눌러서 빼주시고 는 쓰시고, 그 다음에 또 근호가 있네요, 그쵸? 이렇게. 자, 근호는 요걸로 해주시면 되겠죠? 그 다음에 키보드로 가로 열고 X, 그 다음에 아래 첨자 이, 탭 눌러주시고 빼기, 그 다음에 X, 아래 첨자 일 탭 눌러서 가로 닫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제곱 있죠, 그쵸? 이라고 위첨자 이 쓰시고, 그 다음에 더하기는 당연히 탭을 눌러서 옆으로 빼셔야 되겠죠, 그쵸? 그 다음에 더하기 가로 열고, 자, y 그 다음에 아래 첨자 이 탭 누르고 빼기 요 y 있죠, 그쵸? Y 아래 첨자 일 탭 누르고 가로 닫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또 제곱이 있네요, 그쵸? 어, 수식은 이거 위첨자 누르고 제곱을 해야 되겠죠, 그쵸? 수식은 꼼꼼히 해주셔야 돼요. 조금이라도 틀리면, 하나라도 틀리면 영 점 처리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, 그쵸? 그러니까 어, 그 문제지에 보이는 그 모습이랑 내가 한 거랑 똑같이 나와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네. 자, 닫기 단, 넣기 단추 누르면 되겠죠, 그쵸? 요렇게. 그 다음에 십칠 번 자, 누르고요. 자, 또 근호가 나오네요, 그쵸? 근호 누르시고 여기다가 A의 제곱, 이거 제곱 쓰시고요. 탭 누르고, 자, 는 키보드 쓰시고, 아이고, 빠져나와서 보세요. 빠져나오지 않고 는을 쓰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, 지금요. 자, 탭 눌러서 그 다음에 자, 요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. 어, 요런 문제 가끔 나와가지고 황당하게 요거 못 찾아가지고 이 점수를 못 맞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요거 잘 보셔야 돼요. 요거요. 십칠 번요. 자, 이 표시는 어디냐면요, 여기 있습니다. 여기요. 여기 보이시죠? 그쵸? 괄호 안에 가시면은, 자, 여기가 지금 여기 있네요. 그쵸? 여기 얘를 누르셔야 돼요. 자, A 누르고 탭 눌러서 빠져주시고 <coughs> 는 쓰시고, 그 다음에 자, 요거 있죠? 그쵸? 요것도 잘 보시고요. 자, 요겁니다. 요거 경우라고 써있죠? 그쵸? 요거 누르셔서 자, A 쓰시고 탭 눌러서 그대로 쓰시면 돼요. 가로 열고 A. 자, 요 표시도 어디냐면요, 여기 있겠죠? 그쵸? 자, 요거죠. 그쵸? 요 표시가 요거. 그 다음에 영 쓰시고 가로 닫고요. 그 다음에 밑에 클릭하고, 그 다음에 빼기 A 쓰시고 탭 눌러서 자, 여기도 가로 여시고, 그 다음에 A, 그 다음에 요 표시는요, 어, 여기 없어요. 이걸로 하시면 안 됩니다. 요거요. 모양이 한번 볼까요? 음, 좀 틀리잖아요. 그쵸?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자, 키보드에 보시면은 자, 요걸로 하셔야 돼요. 요거 보이죠? 그쵸? 키보드에 키보드에서 요걸로 하셔야 된다는 거 잘 기억을 하세요. 자, 이렇게 누르시고 그 다음에 영 이렇게 가로 닫고요. 자, 넣기 단추 누르시면 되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자, 이제 십팔 번, 십구 번 남았는데, 자, 수식 편집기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A의 제곱 탭 누르고 는, 그 다음에 B의 제곱이죠. 그쵸? 자, B의 제곱 탭 눌러서 더하기 C의 제곱, C의 제곱, 탭 눌렀어요. 그 다음에 빼기, 자, 이비씨 써있죠. 그쵸? 이비씨 쓴 다음에 여기 씨오에스 있죠. 그쵸? 씨오에스. 뭐 씨오에스가, 씨오에스 뭐 코사인 이런 거 말하는 건데요. 뭐 이런 거 아직 안 배우신 분들은 잘 모르니까 그냥 제가 어, 이비씨, 씨오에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A가 있죠. 그쵸? 대문자로 이렇게 A 하고요. 자, 요 화살표시, 요 화살표는 없죠, 키보드에. 그쵸? 자, 여기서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자, 씨오에스, 그 다음에 대문자로 A, 그 다음에 는, 그 다음에 분수죠. 그쵸? 분수 눌러서 이렇게 B의 자, 제곱, 탭 눌러서 더하기, 그 다음에 C에 그 다음에 첨자 문자 쓰시면 되겠죠? 탭 누르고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. 그쵸? 그 다음에 탭 눌러서 밑으로 예, 여기 눌러볼게요. 그냥 이비씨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에 닫기, 넣기 단추, 네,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자, 이제 마지막이 됐는데요. 네. 음, 대문자로 S 쓰시고 는, 그 다음에 자, 근호가 또 나왔네요. 그쵸? 여기 근호 누르시고 S 가로 열고 S 빼기 A 가로 닫고, 그 다음에 또 바로 가로 열고 S 빼기 B네요. 그쵸? 가로 닫고 또 가로 열고 S 빼기 C 가로 닫고 이렇게 다 됐네요. 그쵸? 그 다음에 빠져나와서 탭 눌러서 빠져나오고요. 좀 떨어져 있잖아요. 그쵸? 그냥 뭐 임의로 몇 개 띄면 됩니다. 이렇게 스페이스바 눌러서요. 가로 여시고 단 이렇게 쓰시고, 자, 한글로 하고 단 쓰고 쉼표 한 칸 뛸까요? 네, S. 자, S는 자, 요거 나오면 분수죠. 그쵸? 분수 눌러서 자, A 더하기 B 더하기 C 하면 되겠네요. A 더하기 B 더하기 C. 그 다음에 자, 분모 눌러주시고 이로 해주시면 되겠네요. 그쵸? 그 다음에 탭 눌러서 자, 옆으로 빠져나온 다음에 가로를 닫아주시면 돼요. 그쵸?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넣기 단추를 자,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입력이 되죠. 그쵸? 자, 이런 식으로 어, 수식을 연습하시면 되는데요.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어, 이 열아홉 가지 유형 정도만 잘 하실 줄 알면은 네, 수식 문제는 어떤 게 나와도 자, 걱정 없이 다 하실 겁니다. 아시겠죠? 그쵸? 네, 요런 거는 시험에 거의 안 나옵니다. 아시겠죠? 네, 그래도 한 번쯤 연습은 꼭 해보셔야 됩니다. 알겠죠? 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